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려라 차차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겨울철 동절기 아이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아이템을 여러 개를 갖고 왔습니다. 우리 이제 겨울철에 바이크 타시는 분들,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 전동 휠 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겨울철에는 엄청 춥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동절기 아이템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 첫 번째 이유, 저체온증을 예방하기 위해서가 가장 큰 근본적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미끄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낙상이라든지 굴르거나 아니면 미끄러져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보호 아이템도 반드시 필수적으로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아이템을 가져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바이크, 전동 킥보드, 전동 휠 타시는 분들께는 매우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2년간 동절기를 보내면서 직접 사용해보고 써봤던 아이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자, 첫 번째 아이템인데요. 이 아이템은 장갑이에요. 지금 이거는 겨울철과 가을철용이 구분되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초가을철, 이게 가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일단 가을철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장갑의 특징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단 스판 재질이기 때문에 신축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두 번째 특징으로 보여드릴 것 같으면 함께 한번 보시겠어요? 장갑을 한번 착용해 볼 건데, 자, 보시겠습니다. 뭔가 특이한 사항이 보이지 않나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엄지와 검지가 오픈형이에요. 이게 겨울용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핸드폰을 조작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오픈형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터치의 자유로움과 어떤 이제 뭐 어떤 제품을 조작하거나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인터넷 11번가나 네이버 같은 데서 오픈형 장갑이라고 검색을 하면 요즘에 이제 핸드폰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장갑이 굉장히 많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국내에서 발행하는 것보다 중국에서 발행하는 제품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판매가가 10,000원도 채 안 합니다. 8,000원인가에 제가 구매를 했고요. 양옆에 둘 다 똑같이 오픈형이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띄워볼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저는 이렇게 좀 특이한 아이템들을 굉장히 좋아해 가지고요. 이렇게 두 개 보이시죠? 따단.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작년에도 제가 여기 해당 제품을 사용했는데 그때는 오픈형이 없어 가지고 제가 손가락을 재단을 해서 꼬맸습니다. 근데 웬걸 이번 연도에는 이렇게 제품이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자, 여기서 장갑에 대해 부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으로 설명드릴 것 같으면 얘가 하는 역할이 뭐냐? 온열 조끼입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이 들어가죠. 얘는 뭐냐면 스위치 버튼이에요. 얘를 켰다 껐다 할 수 있게 스위치 형식 타입으로 되어 있고, 주머니에 이렇게 외장 배터리를, 보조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게 케이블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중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1000mAh 기준 배터리, 이게 제가 핸드폰 살 때 서비스로 그냥 받은 건데 시가 5,000원짜리 상당인데 1000mAh 정도 됩니다. 지금은 3만 정도의 크기가 이렇게 나오는 포켓 타입도 되게 많아요. 중국이 아무래도 made in China <laughs> 쪽에서 그런 제품들을 많이 발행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쏙 넣습니다. 자, 보이시죠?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온열이 작동하고 있다는 내용 중에 하나고, 이게 이제 따뜻하게 되기 시작하면 이 버튼 색깔이 파란 색깔로 변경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 똑같은 제품이, 이 제품이요, 2만원부터 16,000원이죠. 배송비는 따로니까 중국에서 오는 직구 같은 경우 16,000원부터 70,000원까지 금액이 굉장히 다양합니다만 절대 그 비싼 아이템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2만원짜리 구매하시면 돼요. 네이버나 11번가 같은 데 검색하셔가지고 리워드로 온열조끼 검색하시면 바로 리스트에 올라오는데, 최저가 상단에 검색해서 똑같은 제품 구매하시면 되는데, 단 여기서 단점이 한 개 있습니다. 처음에 구매했을 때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베란다에 널어 놓는 게 좋아요. 이게 냄새를 빠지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저는 한 일주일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착용하면 너무너무 따뜻합니다. 어떻게 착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조끼를 입고 있는데, 이 조끼 안쪽에 내부에 우리 이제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 중에 법인 기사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일반 기사님들도 계실 거고, 마이 안에 조끼는 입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착용을 하고요. 이러면 좀 약간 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이런 베스트 타입의 조끼를 하나 더 둘러줍니다. 보이시죠? 감쪽 같아요. 짜잔! 이러면 밖에서 보기엔 티도 안 납니다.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다른 사람들이 추위에 벌벌벌벌벌 떨고 있을 때 나는 혼자 아이, 이 날씨에 뭐가 춥다고들 난리야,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죠. 이거에 입고 안 입고의 차이는 가히 말씀드리자면 하늘과 땅입니다. 무려 영하 20도에서도 제가 이 제품을 입고, 여기다가 물론 그 정도 추위 되면 파카를 거쳐야 돼요. 오리털 파카를 하나 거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거위털 파카를 하나 더 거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2년 동안 입었던 제품 중에 하나가 디스커버리 제품, 디스커버리 제품 중에 거위털 제품 있습니다. 그거 하나 딱 거치잖아요. 아무리 강추위가 와도 밖에서 벌벌 떨 일은 전혀 없습니다. 외부에 있어도 굉장히 열이 바깥으로 방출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또 바람을 막는 바람막이 역할도 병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밖에서 와도 바깥으로 안쪽으로 스며들지 않고 그냥 그대로 다 차단해 줍니다. 거기다가 파카 하나 입어주면 끝. 그리고 가볍게, 요즘 일교차가 되게 심하잖아요. 이렇게 가벼운 항공잠바 같은 거 하나 걸쳐주시면 낮에는 더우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끄고, 전원 버튼 끄는 건 여기 보이면 버튼 길게 누르면 꺼집니다. 그리고 걸쳐서 입으면 티도 안 나죠. 이러면은 낮에는 더우니까 활동하기 편하고, 저녁에 여기 이제 사용을 자주 하다 보면 느낌이 옵니다. 버튼이 딱 감이 옵니다. 길게 꾹 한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 그 다음부터는 온열이 시작이 됩니다. 보이시죠? 켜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활동을 하시면 제가 보기에는 1000mAh 기준으로 보통 한 6시간을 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 오래 밤새도록 근무하시는 분들은 1000mAh 말고 2만mAh 정도 사용하시면은 10시간은 넉넉하게 갑니다. 풀로 켜놨을 때 기준입니다. 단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차량에 탑승해서 운전하거나 실내에 갔을 땐 반드시 꺼주세요. 그러면 배터리 용량을 나눠서 쓰기 때문에 하루 종일 써도 10,000mAh 용량이면 제가 보기엔 매우 충분하고 남습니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부분 공감을 하실 걸로 예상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아이템 설명해 드렸고, 핵심은 버튼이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버튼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는 거, 1000mAh 배터리 사용하면 충분하다는 거, 금액은 반드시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 사이의 금액을 구입하라는 거. 금액이 높고 나이의 차이점은 제가 보기엔 없습니다. 비싼 거 사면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걸로 배송비가 뭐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그걸 따지지 말고 25,000원에서 30,000원 이내의 제품을 사용하면 된다는 거. 나는 좀 더 튀어보겠다, 뭐 다른 제품을 사용한다, 쓰잘데기 없습니다. 가장 좋습니다. 추천해드려요. 별 10개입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아이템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자, 대망의 하이라이트 세 번째 아이템 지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샷, 샷. 자, 제가 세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템은 바로 겨울철 헬멧입니다. 자, 이 제품으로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살로몬에서 나온 겁니다. 살로몬 하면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죠? 스키, 보드, 바이크, 마운틴 네 가지 스포츠에, 익스트림 스포츠에 많이 이런 기구물을 제공하는 제조 회사입니다. 스키용품이나 뭐 보드용품들이죠. 자, 이 제품은 살로몬에서 나온 하이 바 중에 지금 나온 것 중에는 2월 상품으로 가장 저렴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할 때 이 제품을 어떻게 검색하냐면 해당 제품 모델명 보이시죠? 브리게이드, 살로몬 브리게이드. 그리고 요거는 헤드의 사이즈입니다. 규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매할 때는 규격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피 규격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 내피가 따로 탈부착형이거든요. 붙였다 떨어졌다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구경에 따라서 약 한 1cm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거를 잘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한다는 거. 제가 59거든요, 헤드가. 그래서 사이즈를 59에서 62 라지로 주문을 해서 받았습니다. 이 스티커는 원래 없는 거고요. 제 커스텀 주문해서 제 트레이드 마크죠. 주문해서 여기다 별도로 양 옆에 이렇게 붙인 겁니다. 요 스티커는 그냥 네이버에서 데칼 스티커 치면 나오거든요. 자기 스타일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꾸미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고글을 이제 밴드를 장착하는 홀인데 굳이 뭐 밴드를 제가 쓸 일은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도록 하고, 혹시라도 쓸 쓰임새 있다면 요런 데다가 그 반짝반짝거리는 후레쉬 같은 거 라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나 이렇게 부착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내피의 탈부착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마개가 여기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굉장히 추운 날씨에도 이 제품을 사용한다면 강추위도 대번에 물러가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헤드기어 프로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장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벌리고 블루투스 이어폰 꽂은 상태로 그냥 그대로 그대로 장착을 합니다. 자, 보이시죠? 그럼 내부에는 블루투스를 장착한 상태에서 바로 쓰기 때문에 귀까지 완벽하게 커버합니다. 보이시죠? 짜잔. 그래서 우리 이제 전동 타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머플러 하나만 딱 해주면 강추위가 와도 문제가 없다는 점. 자, 여기서 중요한 사항 하나. 얘 같은 경우에는 거의 헤드기어 이런 요런 타입의 헬멧은요, 대부분 중국에서 OEM 제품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뭐 제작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제 인증 마크, 이렇게 규격품에 대한 인증 마크가 있는 거. 살로몬이라는 회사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로 이름 날려 있습니다. 예전부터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생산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뛰어나고 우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증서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용도는 마운틴, 그 다음에 바이크용으로 개발되었고요. 전동 타시는 분들, 자전거 타시는 분들한테 매우 유용하게 쓰이고, 두께가 다른 것보다 스폰지가 두꺼워서 안전에도 굉장히 유의할 것 같고, 이렇게 깨알같이 살로몬이라는 로고가 박혀 있기 때문에 또 외관에서 봤을 때도 되게 멋스러워 보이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름 없는 거 3만원, 4만원짜리 구매할 바에 최저가 49,000원입니다. 거기다가 포인트 넣고 이것저것 넣으니까 제가 39,000원에 구매를 해서 오늘 수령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제품급 하나 갖고 있으면 남들이 봐서도 있어 보인다 이런 생각을 갖고요. 그리고 좀 덥다 싶으면 내피를 제거하고 그냥 하이바만 써도 괜찮습니다. 추울 때만 이 내피를 장착하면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보면 조그가 달려 있어서 헤드 기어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그로 보아부츠에 들어가는 것처럼 이걸로 내 사이즈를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아이템 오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만, 제가 사용해보고 느껴보고 직접 컨택해보고 여러 가지 검색을 해봐서 추려온 아이템 중에 3종입니다. 물론 각각의 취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금액이 좀 많으신 분들은 좀 더 비싼 제품을 사용해도 좋겠지만 품질은 규격을 봤을 때 똑같습니다. 디자인이나 아니면 연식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금액이 비싸고 저렴하고의 차이가 있죠. 알록달록한 건 비싸요. 10몇만 원, 20몇만 원, 30몇만 원, 40몇만 원짜리도 있습니다만 우리는 가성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일 가성비 있는 제품 세 가지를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셨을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용품 설명을 해드렸는데, 겨울철에 바이크, 전동 킥보드, 전동 휠 타시는 분들은 이 세 가지 아이템만큼은 필수적으로 추천합니다.